이번 영상은 무화과 1년차에 수확하기 2편이고요. 질석에 삽목했던 삽수를 상토로 옮겨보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내용까지는 기존의 무화과 포도 삽목 영상에 아주 자세히 있으니까요. 설명은 그쪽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진행사항 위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1월 3일 17일차고요. 2주 정도 지나니까 눈이 트이기 시작했어요. 먼저 볼다바라커, 그 다음에 까라는 눈보다 열매가 먼저 크고 있네요. 그리고 PDM2도 눈이 트이고 있어요. 셋 다 아직 뿌리는 없어요. 오늘은 1월 15일 29일차고요. 지금 방의 습도가 16%밖에 안 돼요. 근데도 뿌리도 없고 아래쪽도 막은 삽수들이 잘 버티고 있죠. 거의 대부분의 삽수는 뿌리보다 잎이 먼저 날 거예요. 그럼 이 삽수들은 물을 흡수할 곳이 전혀 없는데 이렇게 햇빛이 쨍쨍이면 어떻게 버틸까요? 비밀은 잎의 크기에 있어요. 뿌리가 없을 때는 잎이 500원짜리 동전 크기 이상으로는 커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기공을 꽉 닫고 버티면 뿌리가 없어도 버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잎이 먼저 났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반대로 뿌리가 난 줄 알고 상토로 옮겨서도 안 되세요. 뿌리가 나기 전까지 얼마든지 잎의 숫자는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잎이 나든 말든 신경 쓰지 마시고 화분 표면에 뿌리가 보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기 까라는 열매가 새순이랑 같이 자라고 있어요. 이 열매는 어차피 정상적으로 수확은 안 되는 열매예요. 나중에 혼자 떨어지거나 아니면 맛이 없게 익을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빨리 잘라줄수록 나무가 빨리 클 수 있어요. 다만 질석에 있을 때 자르려고 하면 삽수가 흔들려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뿌리가 나서 상토에 옮길 때 잘라주세요. 마침 이 삽수가 뿌리가 나왔어요. 바로 상토로 옮겨줄게요. 다른 삽목 화분에 상토를 미리 조금 넣어놨고요. 질석에서 뿌리를 꺼낼게요. 원래 세네 번이면 나오는데 뿌리가 깊게 박혔나 오늘은 오래 걸리네요. 뿌리가 잘 자라고 있죠? 붙어있는 질석은 굳이 떼어내지 마시고요. 열매만 떼어낼게요. 이제 상토에 심겠습니다. 물은 400ml를 줄게요. 옆에 묻은 상토도 닦아주고요. 화분 받침을 받쳐서 창가로 가져가겠습니다. 오늘은 1월 19일 33일차고요. 상토에 심고 나서 뿌리가 다시 화분 표면까지 자랐어요. 호일을 씌워줄게요. 호일이 너무 딱 밀착되지 않게 최대한 펑퍼짐하게 싸줬고요. 앞으로 관리는 햇빛을 잘 보여주고 물만 잘 주면 되겠죠? 사실 이때가 원래는 삽목보다 더 어려운 시기예요.
뿌리가 안 나와서 실패하는 것보다 이 시기에 물을 잘못 줘서 망하는 게 더 많거든요. 그렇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안내드린 방법대로 똑같이 하시면 2단계에서 절대 안 죽게 할 수 있어요. 저도 무게를 재서 물을 준 이후로는 질석에서 일단 뿌리만 나오면 한 개도 죽인 게 없거든요. 방법은 무게가 410g 미만이 되면 460g까지 물을 주시면 되죠. 지금도 396g이니까 물을 줘서 460g으로 맞춰줄게요. 물론 이 무게는 저희 Gardening Lab 삽목 화분에만 해당하는 무게니까요. 다른 화분을 쓰셨으면 적정 무게는 따로 찾아야 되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단 Gardening Lab 삽목 화분을 써보는 걸 추천드려요. 몇 번 성공해보면서 대충 감이 잡히면 그걸 기준점으로 해서 본인 스타일대로 조금씩 바꾸실 수 있겠죠. 쇼핑몰에 리뷰 달린 걸 보니까 질석에 삽목할 때도 본인 방법대로 바꿔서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선택은 본인 자유지만 웬만하면 처음 한 번은 안내드린 대로 똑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410g 미만이 될 때마다 460g까지 물만 잘 주면서 화분에 뿌리가 꽉 찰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1월 21일 35일차고요. PDM2인데 잎이 커지기 시작했죠. 뿌리가 났거든요. 자세히 보면 두 가닥이 나와 있네요. 바로 상토로 옮겨주겠습니다. 이건 한 번에 나왔네요. 뿌리가 잘 자라고 있고요. 상토에 심어줄게요. 물도 400ml 주겠습니다. 이제 같이 시작한 삽수 3개 중에 볼다바라커만 뿌리가 안 났어요. 제가 이 시리즈 시작할 때 아무 생각 없이 볼다바라커도 같이 삽목했는데 사실 볼다바라커랑 BNDCL 이 두 품종은 삽목이 진짜 안 되는 품종이거든요. 왜 삽목이 어렵다는 품종 중에 CDD류, 화이트 마데이라, 스텔라, BNR, 피고프레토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거기에 전혀 동의하지 않고요. 그건 삽목 방법이 잘못돼서 그런 거고 질석에 삽목하면 전부 별 차이 없이 삽목이 잘 되거든요. 근데 제가 삽목해본 40여 종 중에 볼다바라커랑 BNDCL 이렇게 두 품종은 삽목이 진짜 안 돼요. 뿌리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때가 많고요. 뿌리가 나오고 나서도 초반 한 달은 뿌리가 많이 약해요. 물론 설명드린 방법대로 하면 아예 못 살리는 건 아닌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른 품종이랑 시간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면 영상 찍기가 안 좋은데 품종을 잘못 고른 것 같기도 하네요. 어쨌든 이왕 시작했으니 끝까지 잘 관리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잘 보시면 잎이 말라버린 게 보이시죠? 이거는 잎의 문제가 아니고 뿌리의 문제예요. 이거는 PDM2에서 났던 첫 번째 잎이 떨어진 사진이거든요. 잘 보시면 잎은 쌩쌩한데 여기 잎자루 부분이 갈색으로 변했죠. 삽목하다 보면 이렇게 잎자루가 마르면서 잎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이건 뿌리가 없거나 거의 없을 때 삽수가 자기가 생각해도 이 잎을 감당 못할 것 같아서 스스로 잎자루 부분에서 잎을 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잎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잎이 떨어지는 거고요. 이걸 늦게 발견하면 이 사진처럼 잎이 말랐다고 생각할 수 있으세요. 근데 그게 아니고 자주 관찰해 보시면 순서상 잎자루가 먼저 분리된 다음에 수분 공급이 없으니까 잎이 서서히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현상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으세요. 상토로 옮긴 다음에도 처음 잎 몇 장은 이렇게 스스로 떨어뜨릴 수 있어요. 뿌리가 튼튼해지면 자연스럽게 이런 현상은 없어질 거고요. 전반적인 성장 속도에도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질석 삽목이랑 상토에서 물 주는 방법만 잘 지켜주시면 잎이 잎자루에서 떨어지는 건 그냥 그러려니 하셔도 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른 분들 삽목 사진을 좀 볼게요. 제가 나무 전정하자마자 삽수 나눔부터 하느라 저는 삽목을 조금 늦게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이에 삽목 성공한 사진을 쇼핑몰에 많이 올려주셨어요. 너무 멋지죠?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던 게 맞긴 한데 진짜로 이렇게 잘 되는 걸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기분이 좋더라고요. 100만 구독자 되는 것보다 한 분 한 분 도움이 되는 게 너무 기쁘네요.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고요. 저는 화분의 뿌리가 꽉 차는 대로 분갈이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